오루지요, 나와 함께 하겠니? 나를 도와주겠니? 땅, 불, 바람, 물, 마음 다섯 가지 힘을 모아 신데렐라 아브라카다브라 이루어져라. 아이, 지하철 끊기면 안 되는데.
뭐 갑자기 뭐야? 뭐라고요? 뭐요?
돈.
똥이요?
아이, 돈!
아, 돈이요.
그래, 돈! 돈을 쓰면 마법이 일어난단다. 돈을 쓰면 네 꿈이 이뤄진단다. 너 일어나. 아무리 뼈 빠지게 돈 모으며 아무리 용을 써봐도 꿈은 커녕 꿈은 실현없어. 아니, 주인공만 찍지 말고 나도 좀 찍어. 돈을 쓰면 마법이 일어난단다. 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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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을 써야 네 꿈이 빨리 이뤄진단다. 늦기 전에 늙기 전에 이 비밀을 알면 너도 신데렐라 될 수 있어. 나처럼 할머니 돼서 귀엽게 이쪽으로. 꿈이 이뤄지면 뭐해. 섹시하게.
재미없어.
늦기 전에, 아, 사진을 찍어. 더 늦기 전에 깨달아야 젊었을 때 멋지게 즐길 수 만약 3일 안에 원하는 걸 얻지 못하게 되면 너네 둘은 물거품이 되어 사라질 건데.
물거품이요? 사라진다고요?
그래도 괜찮겠어?
어차피 할게요. 할 거다.
참! 그리고 이 마법은 둘이 떨어지게 되면 효력을 잃게 될 거야.
왜요?
아이, 1+1이야.
계속 붙어 있으라고요?
왜? 싫어?
아, 좋아요.
정말 간절히 원하면 온 우주가 나서서 너네를 도와줄 것이다. 온 우주여, 나와 함께 하겠니? 나를 도와주겠니? 땅, 불, 바람, 불, 마음 한 가지 힘을 하나로 모아 신데렐라 왕국 아브라카다브라 이루어져라. 아이, 세 번 하려니까 힘들어 죽겠네.
내가 정말 구등신이 됐잖아. 할아버지! 할아버지도 젊어졌네요.
그건 뿐만이 아니야. 이거 뭐.
다리가 세 개야, 세 개, 세 개.
아이, 도대체 뭔 소원을 빈 거야?
죽기 전에 진정한 사랑을 하게 해달라고 빌었어요.
아이, 그래? 그럼 제대로 빈 게 맞네.
그럴 리가 없어요.
아유, 네가 뭘 모르나 본데. 네가 가진 가장 큰 욕망이 바로 그거야.
예?
돈을 써서 마법이 이뤄졌단다. 이젠 마법을 믿고 노력할 시간, 이호와의 덕의지 써낼 시간.
아무리 기도해도 이루어지지 않다.
바로
나의 소원, 내 돈 나의 첫 페이지 써내려갈 시간. 이제는 마법을 믿고 노력할 시간. 자, 다시 한 번만 소리 질러!